근데 이게 책이 Carleton College Molecular Cell Biology 2022년 7월에 <clears throat> 나온 3판이죠. 3판의 내용이 많이 추가가 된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요 뒤에서부터 거꾸로 11장 암세포부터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제일 마지막 챕터죠. 자, 암의 종류, 뭐 최대의 적 암에 대해서 공부해보자. 근데 사실 <clears throat> 강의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암이 정복되어서 모든 사람이 <laughs> 20살까지 살게 되면 그게 더 문제가 되지 않을, 20살이 아니라 200살까지 살게 되면 그게 더 문제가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들을 할 수도 있어요. 그죠? 지금 그러지 않아도 고령화가 너무 진행돼서 젊은 층의 부담이 커지고 있는데 암이 정복되면 과연 어떻게 될까? 더 어려운 문제가 생길지도 모르죠. 자, 암세포, 정상세포가 근처의 암세포에서 암화되기보다는 암세포 자신이 너무 빨리 분열하여 큰 암덩어리를 만든다. 암이 뭐 옮거나 그러는 건 일반적으로 아니죠. 암세포가 전이를 해서 한쪽에서 신체의 다른 부분으로 옮아갈 수는 있지만 옆에 있는 세포가 덩달아서 암세포가 되거나 그렇지는 일반적으로 않은 것 같아요. 자, 암의 종류를 볼까요? 암의 종류. 종양은 일단 benign tumor, 양성 종양이죠. 다른 곳으로 가지 않고 한 군데에 머물러 있는 그런 종양. 그리고 malignant tumor, 악성 종양, 전이하는 암, cancer죠. 그러니까 tumor가 더 큰 개념이고요, 종양이. 그리고 악성 종양, 다른 쪽으로 전이하는 종양을 우리가 암, cancer라고 하죠. 자, 암은 그 근원세포에 따라 몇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어디서 생기냐에 따라. 가장 많은 거죠. Carcinoma, 상피세포. 우리 몸의 여러 내장 기관을 이루는 그런 조직이죠. 상피조직, epithelial tissue를 이루는 상피세포가 변형되어 생기는 암. 그렇죠? 그래서 뭐 위암, 가장 많은 암들, 위암, 폐암, 췌장암, 유방암 뭐 이런 것들이 여기에 속하고, carcinoma 중에서 adenocarcinoma라는 게 있어요. Carcinoma 중에서 adenocarcinoma는 편평상피 조직, squamous epithelial tissue에서 생긴 암은 그냥 carcinoma라고 부르고, 샘이죠. 샘. 뭔가를 분비하는 그런 기관, 전립선과 같은 샘, 선 조직에서 생긴 암은 adenocarcinoma라고 불러요.
자, 육종, 또 sarcoma라는 게 있죠. Sarcoma, 간충 조직, mesenchymal tissue로부터 유래한 암, 뼈, 연골, 지방, 뭐 근육 조직, 뭐 드물기는 하지만 그런 데서 생기는 암들을 우리가 육종, sarcoma라고 불러요. 그리고 세 번째로 백혈병, 림프종, 골수종 이런 것들은 혈액 생성기관, 혈액과 관련된 그런 암이죠. 그래서 이런 뭐 carcinoma나 뭐 sarcoma 같은 것들을 우리가 고형암이라고 하고 solid tumor, 그리고 백혈병 이런 것들은 고형암이 아니죠. 그 혈액 안에 있는 세포들이 암에 걸리는 거니까 그렇게 구분해서 칭하기도 해요. 자, 신경 외배엽, neuroectodermal tissue, 신경세포에 생기는 암 및 피부의 흑색종. 제 절친도 하나 최근에 피부에 흑색종이 생겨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흑색종도 굉장히 위험한 암이죠. 다른 데로 전이할 수 있으니까. 주변에 뭐 피부에 흑색 까만 점이 생겼는데 그게 점점 커지거나 그러면 한번 병원을 찾아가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암세포의 특징. 암을 연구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죠. 뭐 저도 암세포 생물학을 연구한다고 뭐 연구비를 오랫동안 받고 있는데, 뭐 많은 연구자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암 연구계의 뭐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로버트 와인버그와 더글라스 한나한이란 분이 벌써 뭐 24년이나 됐는데, 어쨌든 세기가 바뀌면서 2000년이 되면서 다들 내고 싶어하는 최고의 학술지 셀에다가 리뷰 논문을 했어요. 리뷰 논문. 논문 제목이 The Hallmarks of Cancer, 암세포의 특징. Hallmarks 그러면 특징이라기보다는 약간 특징이 좀 더 이미지가 강하게 되는 그런 느낌인데 어쨌든 암세포의 특징이라고 번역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Hallmarks. 와인버그와 더글라스가 2000년도에 셀에 발표한 논문을 바탕으로 공부해보자. 논문을 찾아서 읽어봅시다. 이런 거는 open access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기관의 도서관이 뭐 이 전자 파일을 제공하느냐의 여부에 관계없이 누구든지 다 찾아서 읽을 수 있어요. 자, 와인버그와 하나한 박사님이 논문에 나온 분류 기준에 따르면 암세포의 특징은 다음과 같이 나눌 수 있다. 첫 번째, 성장 신호 자급자족, 성장 억제 신호 무시, 주변 조직 침입 및 전이 metastasis, 영원한 세포 분열, 주변의 새로운 혈관 생성, 세포 사멸 억제. 처음에 이렇게 6개의 hallmarks를 말씀드렸죠. 자, 첫 번째부터 볼게요. 첫 번째 특징, 성장 신호, growth signal의 자급자족. 정상세포의 경우 다른 세포가 옆에서 성장인자를 만들어주거나 세포 배양액에 성장인자를 넣어줘야만 살아갈 수 있지만 암세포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성장인자와 같은 성장 신호, growth signal이 없어도 살아갈 수 있다. 정상세포의 경우 여기 epithelial cell 대충 제가 이렇게 그리죠. 보시면 뭐 fibroblast 같은 주변 세포들이 성장인자를 분비하면 그거를 이 표면 수용체로 받아들여서 세포 내부로 growth signal을 보내서 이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이런 게 없으면은 죽어버리는데 암세포는 어떨까? 암세포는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성장 신호 없이도 분열할 수 있다. 암세포는 자기가 필요한 성장인자를 남한테 받는 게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내요. 자기가 만들어내서 exocytosis로 분비해서 자급자족하는 거죠. 그리고 또 두 번째, 암세포는 성장인자 수용체를 굉장히 비정상적으로 많이 발현할 수 있다. 일반 세포보다 뭐 100배, 1000배 많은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옆에 있는 일반 세포들은 성장인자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모두 다 이 암세포의 수용체에게 가겠죠. 그래서 성장인자의 농도가 적어도 세포 안으로 성장 신호를 잘 전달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원래 이 파란색 receptor 수용체에는 성장인자가 결합해야지 세포 내부로 신호 전달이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receptor tyrosine kinase 신호 전달이죠. Receptor 자체에 tyrosine kinase, 타이로신 아미노산에 인산을 붙이는 활성이 있어서 원래는 ligand가 여기 붙어야지만 여기 타이로신에 인산화가 되어서 인산화된 타이로신을 인지하는 여러 가지 신호전달 단백질들이 여기 모여들어가지고 세포 내로 뭐 세포 분열하라, 뭐 세포 생존해라 그런 신호를 보냈는데 어떤 경우는 ligand가 결합하지 않아도, ligand가 없어도 활성화되는 돌연변이 수용체를 가지고 있어요. 이 경우에는 외부의 ligand가 필요하지 않은 거죠. 또한 이 receptor 단위 수준 말고 요 아래 단계의 효소가 receptor 밑에 있는 신호전달 아래 단계의 효소가 활성화되는 그런 인산화 효소가 존재해서 세포 내부로 암세포가 서바이벌 할 수 있는 그런 신호를 전달할 수 있다고 해요. 첫 번째 신호에 이어서 두 번째 특징 볼게요. 두 번째 특징은 성장 억제 신호 무시. 성장을 멈추란 말이야 하고 이렇게 불러도 못 들은 척 하는 거죠. 자, 정상세포를 이렇게 배양 접시에 키우게 되면은 배양액이 이렇게 빨간색을 띠는 이유는 phenol red라는 pH 지시약을 넣어서 그래요. 어쨌든 이렇게 키우게 되면은 접시 바닥에 세포가 빈틈없이 꽉 차면은 서로 간의 접촉 억제, contact inhibition에 의해서 세포의 성장 분열이 억제되는데 암세포의 경우에는 빈틈이 없어도 분열 중지가 안 돼서 겹겹이 쌓여서 자란다는 거죠. 우리 사전에 contact inhibition이란 없다. 그렇죠? 저러한 접촉에 의해 발생하는 접촉 억제 말고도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TGF-베타 신호전달, 세포주기 관련 RB, cyclin, CDK 등의 조절에 의해서 세포의 성장이 억제되는데 많은 암세포가 이러한 성장 억제 신호를 무시하기도 한다. 그렇죠? 세포 주기에 보면 여러 가지 cell cycle brake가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다 성장을 한 이후에는 분열을 안 하도록 브레이크를 딱 밟고 있는데 그걸 억제한다는 거죠.
암세포는 그런 브레이크가 고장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세 번째 특징은 암세포, cancer의 특징은 전이가 된다는 거죠. 주변 조직 침입, invasion 및 metastasis 전이. 지난 장에서 배웠듯이 우리 같은 상피세포예요. 이게 세포를 제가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상피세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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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면 fibroblast, 그죠? 상피세포가 좀 더 규칙적으로 생겼죠. 우리 같은 상피세포는 부착 연접, adhesive junction의 일종인 접착 연접, adherens junction을 E-cadherin이라는 세포막에 존재하는 단백질을 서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옆에 있는 세포들끼리 서로 결합을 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런데 어쨌든 우리 같은 E-cadherin은 상피세포끼리 결합을 촉진할 뿐 아니라 베타카테닌 신호전달을 통해서 세포의 암화를 막는다. 요 앞 챕터를 보시면 이 E-cadherin 세포 내부에 뭐 알파카테닌, 베타카테닌 이런 것들이 붙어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을 거예요. 베타카테닌은 이러한 junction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뿐만 아니라 세포 핵으로 들어가서 여러 가지 유전자를 발현시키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죠. 자, 어쨌든 돌연변이로 E-cadherin이 발현되지 않거나 그런 경우에는 옆에 세포가 붙어있을 이유가 없는 거죠. 이렇게 되면 동료 epithelial cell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암세포가 되어 주변 조직을 침투한다. 네, 그래서 상피세포가 주변 세포와의 junction을 끊고 결합을 끊고 뛰어나오면은 이제 암세포가 되어서 주변 조직을 침투하는데, 주변 조직은 세포 외부 기질 같은 것들이 있어요. 굉장히 두껍고 질기고 그런 물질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은 암세포가 뚫고 나가기가 어렵죠. 그래서 단백질 분해 효소, protease, 뭐 matrix metalloprotease 이런 것들이 나가서 이제 주변의 세포 외부 기질을 자르는 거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암세포가 혈관 내피세포 endothelial cell을 뚫고 들어가서 혈류를 타고 다른 장기로 전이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 hallmarks. 네 번째 hallmarks는 이제 영원한 세포 분열, 끊이지 않는 세포 분열이죠. 사실 뭐 우리 정상 세포도 뭐 저희 피부에서 뭐 fibroblast 같은 것들을 꺼내가지고 어느 정도 배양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결국은 한 서너 번 계대 배양하면은 이제 더 이상 못 자라고 죽게 되는데, 암세포의 경우는 그러한 limit가 없죠. 계속 분열할 수 있죠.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암세포가 헨리에타 렉스라는 흑인 여성의 자궁경부암세포인데 1951년에 돌아가셨죠. 그런데 이분의 세포는 뭐 저희 실험실에도 있고 전 세계 모든 실험실에 퍼져가 가지고 이 분자세포 생물학, 특히 암 연구를 발전시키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신 거죠. 그죠?
아마도 암 연구를 하는 전 세계 모든 연구실에 HeLa 세포가 있을 거야. 오래전에 사망했지만 그녀의 암세포는 전 세계에서 배양하면서 암세포 생물학 연구를 위해서 사용되고 있지. 자, 뭐 세포가 immortal하지 못하고 언젠가는 죽는 이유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telomere죠. telomere는 이제 세포가 분열을 할 때마다 이 염색체의 끝이 짧아져서, 그러니까 telomere라는 거는 이 염색체의 끝을 얘기하는데 그 끝이 telomere가 점점 짧아져서 결국 그게 노화의 한 시그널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암세포의 경우는 이렇게 telomerase라는 효소가 있어서 짧아진 세포 분열을 한 번 하고 나서 짧아진 염색체의 끝을 다시 복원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암세포는 telomerase라는 효소를 가지고 있어서 telomere가 짧아지지 않도록 한다. 그래서 telomerase가 있는 세포는 영생을 얻는다는 거다. telomere가 짧아지는 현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노화의 원인이 아닐까 그렇게 연구가 되고 있다고요. 자, 다섯 번째 암세포의 hallmarks, 주변에 새로운 혈관을 생성한다. Angiogenesis, 신혈관 생성이라는 그런 단어죠. 아우, 제가 자, 암조직의 덩어리가 커지기 위해서는 안쪽에 존재하는 세포들에게 양분 및 산소를 공급해줘야 한다. 점점 커지게 되면은 기존에 있는 혈관 가지고는 이 안쪽에 있는 세포까지 산소를 전달하지 못해요. 그래서 안쪽에 있는 세포들은 산소가 모자라서 necrosis로 돌아가신다. 그래서 암세포의 경우 어떻게 하냐? 신혈관 생성. 좀 더 많은 혈관을 생성하는 거죠. 그죠? 혈관 생성을 어떻게 할까? 암세포 자체가 뭐 VEGF 같은 이러한 혈관 내피세포의 증식을 유도하는 혈관 신생인자를 분비해가지고 혈관을 이루는 혈관 내피세포가 증식해가지고 새로운 혈관이 만들어지게 돼요. 암세포 조직 주변에. 그것을 우리가 암세포의 다섯 번째 특징이라고 얘기하죠. 자, 마지막으로 2000년대 나온 암세포의 특징 여섯 번째 특징은 이제 세포 사멸 억제죠. 보시면은 뭐 BAX 같은 것들이 이제 mitochondria에 구멍을 내가지고 mitochondria에서 cytochrome C가 빠져나오면은 이제 그게 apoptosis를 유발시켜가지고 세포가 사멸하게 되죠. 그런데 BCL2 같은 경우는 BAX랑 결합해서 이 mitochondria에 구멍을 내지 못하도록 해요. 그래서 세포의 사멸을 막는 거라서 언뜻 보면 좋은 것 같은데 정상세포는 사멸 안 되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암세포는 사멸이 되는 게 좋죠. 그래서 이런 BCL2 같은 세포의 사멸을 막는 유전자가 암 유발 유전자로 작동할 수도 있다는 거죠. 또 어떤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뭐 AKT, 이것도 대표적인 암을 유발하는 그러한 kinase죠. 세포 내 여러 가지 분자 단백질들을 인산화시켜 가지고 cell survival, cell survival, cancer cell survival, cell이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고 개기는 것이 cell survival이죠. Cell 생존 그러면은 뭐 정상세포가 생존한다고 그런 뉘앙스가 있는데 cell survival 그러면은 cancer cell survival 그러면 cancer cell이 죽어라 죽어라 해도 죽지 않고 개기는 것을 말하는데 이 AKT가 특별히 그러한 cancer cell의 서바이벌, AKT와 그 상위 신호 전달 PI3 kinase 같은 것들이 이런 cancer cell survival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BCL2와 얘와 AKT는 일종의 암 유발 단백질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여기는 PTEN이라는 놈은 뭐예요? AKT의 상위 신호 전달자인 PI3 kinase가 PIP2라는 막 지질을 PIP3로 만들어서 세포 내로 여러 가지 신호 전달을 보내게 되는데 주로 survival signal이죠. 그 반대로 PI3 kinase와 반대로 PIP3를 PIP2로 전환시켜 가지고 PI3 kinase AKT의 무분별한 활성을 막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일종의 암 억제 유전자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망가지면은 사멸되어야 할 세포가 잘 죽지 않아서 얘가 있으면은 얘가 망가지면은 세포 예정사가 잘 수행되지 않아서 사멸되어야 할 세포가 죽지 않아서 암세포로 전환될 수 있다. 그래서 PTEN은 일종의 암 억제 단백질 혹은 PTEN을 만드는 유전자는 암 억제 유전자라고 할 수 있죠. 자, 그것보다 더 고전적으로 잘 알려진 암 억제 단백질 P53. 얘는 DNA가 망가지면은 DNA 손상이 일어나면 활성화되어서 세포 주기 정지. 왜? DNA가 망가진 놈들이 더 이상 세포 주기를 진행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리고 세포 예정사, apoptosis 등을 일으킨다. 얘가 망가지면 역시 죽어야 될 고장난 세포가 죽지 않아서 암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PTEN과 P53, P53은 대표적인 암 억제 유전자 혹은 단백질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활성화될 경우 세포 사멸을 억제해서 암화를 유도하는 유전자, 그리고 그 유전자가 만드는 단백질을 각각 oncogene, 발암 단백질, oncogene product, oncoprotein이라고 하고 고장났을 경우에 암화가 유도되는 유전자 단백질을 종양 억제 유전자라고 불러요. 종양 억제 단백질, tumor suppressor gene 혹은 tumor suppressor protein이라고 부른다. 자, 그래서 2000년대, 2000년도, 1999년 다음 연도 2000년도에 와인버그와 한나한이 아까 Cell 잡지에 낸 Hallmarks of Cancer 여섯 가지 cancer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후로 10년이 지났어요. 2010년. 우리에겐 아직도 뭐 십몇 년 전의 과거긴 하지만 2010년에 그동안 우리가 이 리뷰 논문을 발표한 지 10년이 지났는데 과연 그동안 10년 동안 어떤 더 cancer의 hallmarks가 추가되었을까 하고 이 두 분이 다시 다시 만나서 또 다시 The Next Generation 다시 또 리뷰 논문을 썼어요. 워낙 big hit를 쳤기 때문에 굉장히 <laughs> 이 논문에도 그런 게 있어요. 뭐죠? 블록버스터 논문, 굉장히 인용이 많이 되는 논문이죠. 뭐가 잡지사에서 책이 많이 팔려야지 돈을 많이 벌듯이 이 학술지 회사도 학술지가 많이 구독이 되고 많이 인용이 되어야지 자기들에게 유리하죠. 그래서 워낙 big hit를 쳤기 때문에 리뷰 논문을 10년 뒤, 정확히 10년 뒤 2010년에 다시 한번 리뷰 논문을 냈어요. 또 Next Generation. 거기에 cancer hallmarks 몇 개가 더 추가되었죠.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일곱 번째 특징, 유전체 불안정성과 돌연변이. 자, 2000년부터 2010년 사이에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이러한 암연구에 있어서 유전체 분석이 가능하게 되었죠. 그 전까지는 2000년 전까지는 DNA sequencing, 염기서열 분석이 굉장히 느리고 어려웠기 때문에 많은 염기서열 분석을 동시에 하지 못했는데 뭐 2000년대 후반, 그 2010년이 되어가면서 유전자 분석 기술이 점점 발전하고 뭐 next generation sequencing 같은 빠르게 염기서열을 대용량으로 분석할 수 있는 기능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제 암세포를 몇 개의 유전자의 뭐 돌연변이 이런 것들을 염기서열 분석으로 측정하는 데서 벗어나서 나무를 보지 않고 숲을 보는 거죠. 전체 유전체를 연구하는 시대가 이제 도래된 거죠. 그죠? 그래서 유전체에 관한 얘기가 많이 나와요. 유전체 불안정성과 돌연변이. 암세포는 돌연변이 물질에 대한 민감성을 높인다던가 DNA 손상을 인지해서 repair를 담당하는 시스템을 망가뜨리거나 하는 방법으로 유전체, genome의 불안정성, instability를 억제하고, 그죠? Stability를 낮추고 반대로 불안정성을 증가시키고 돌연변이 생성 확률도 증가시킨다. 그래서 genome instability가 추가로 확인된 일곱 번째 특징이에요. 여덟 번째 특징은 뭘까? 암을 일으키는 염증. 암세포 주변의 종양 미세환경, tumor microenvironment, 나중에 다시 나와요. 마치 염증처럼 면역세포들이 모여드는 거죠. 실제로 염증이라는 것처럼 암을 없애려는 메커니즘이지만 오히려 역설적으로 이 암세포가 암세포를 죽이려고 이 면역세포들이 여기 뭐 B세포, T세포들이 모여들어서 여러 가지 물질들을 분비하는데 오히려 역설적으로 어떤 암세포는 이들 면역세포가 분비하는 성장인자 등에 의해서 오히려 성장이 촉진된다. 아주 역설적이죠. 그죠? 암세포의 아홉 번째 특징이 뭘까요? 세포의 에너지 대사 교란. 우리 Warburg effect에 대해서 여러 번 배웠죠? 자, 세포에서 가장 메인 에너지로 쓰는 게 포도당인데 포도당은 세포질에서 해당 작용에 의해서 pyruvate, 피루브산 두 개로 분해되고 이 와중에 ATP가 두 개 생성되죠. 그리고 pyruvate는 다시 mitochondria로 이동해서 뭐 TCA 회로 그리고 전자전달계를 거쳐서 이론적으로 30개 이상의 추가로 ATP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암세포는 그러한 미토콘드리아에서 만들어내지는 ATP, 즉 미토콘드리아에서 전자전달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ATP는 잘 쓰지 않고 오히려 세포 내의 해당 작용만, 뭐 포도당 하나당 ATP가 두 개밖에 안 생기니까 굉장히 효율이 낮은 것 같지만 뭐 암세포의 경우 포도당을 많이 빨아들여 가지고, 그렇죠? 평소에 100개 빨아들일 포도당을 뭐 10,000개를 빨아들이면 그까지 미토콘드리아에서 추가로 뭐 TCA 회로 같은 거 안 돌려도 충분한 ATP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떠한 암세포는 산소가 있는 상황에서도, 산소가 없으면 원래 fermentation을 하죠. 그죠? 그 경우에는 산소가 없으면 TCA 회로 그리고 전자전달기를 못 돌리니까. 그런데 어떤 암세포는 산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발효와 같은 상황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세포질에서 일어나는 해당작용에만 의존적으로 ATP를 합성해서 먹고 산다고 한다. 상식적으로 알고 있죠. 그죠? 해당작용에서는 포도당 하나당 ATP를 두 개밖에 못 만드는데 이 암세포들은 어떻게 먹고 살 수 있을까? 이러한 효과를 우리가 바르부르크 effect라고 해요. 이 사람의 이름을 따서. 그래서 암세포는 세포막에 이 glucose를 수송하는 단백질을 많이 발현시키는 거죠. 그래서 세포 안으로 포도당을 잔뜩 빨아들인다. 그리고 glycolysis를 집중적으로 수행하면은 어차피 NADH를 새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아시죠? 젖산이 생기는데 누군가 NADH로부터 전자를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lactate가 pyruvate가 환원되어서 lactate 젖산이 생기는 거죠. 젖산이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주변 세포 주변 환경이 약간 acidic하게 산성으로 변하게 되죠. 그렇죠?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은 많은 바르부르크 효과를 보이는 암세포에서 제한되어 있다. 억제가 되어 있다는 뜻이죠. 미토콘드리아의 산화적 인산화 oxidative phosphorylation을 통해서 포도당 하나당 30개 이상의 ATP를 이론적으로 만들 수 있는데 왜 안 써먹는 걸까? 그 이유가 여기 나와 있죠. TCA 전자전달계 모두 돌리는 것보다 속도가 더 중요하다. 암세포는 사실 이 oxidative phosphorylation을 통해서 ATP를 만드는 과정은 ATP를 많이 만들긴 하지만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죠. 암세포는 그걸 기다릴 여유가 없는 거죠. 왜? 빨리 분열해야 되니까. TCA 사이클 전자전달계 모두 돌리는 것보다 빨리 ATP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또한 해당 작용에 여러 가지 중간 물질들이 많이 생기죠. 뭐 fructose 1, 6 bisphosphate, 뭐 dihydroxyacetone phosphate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계속 만들어져야지 암세포가 분열하는데 세포 안에 여러 가지 물질을 만드는데 glycolysis의 중간 물질들이 이 building block, 세포가 분열하기 위한 여러 가지 큰 분자를 만드는데 재료로 사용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빨리 분열하는 암세포는 해당 작용을 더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암세포의 10번째 특징은 뭘까요? 면역 시스템에 의한 공격 회피. 우리 몸에도, 제 몸에도 지금 끊임없이 암세포가 생겨나고 있을 텐데 우리의 면역세포, 뭐 cytotoxic T cell, 그리고 natural killer cell 이런 것들이 가서 암세포를 죽이기 때문에 제가 암에 안 걸리고 지금까지 살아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암세포들은 이런 cytotoxic T lymphocyte 이런 것 그리고 natural killer cell들의 공격을 회피해서 살아남는다. 어떻게? 방법이 있겠죠. 그죠? 얘가 뭔가를 분비하죠. TGF 베타 같은 걸 분비해가지고 T셀은 이 regulatory T셀이라는 조절 T세포에 의해서 조절이 되는데 얘가 TGF 베타 같은 거를 암세포로도 받아가지고 약간 맛이 갔죠, 표정이. 그래서 이제 그만 좀 일해라, 쉬어라 그런 신호를 보낸다는 거죠.
자, 우리 암세포는 TGF-베타 같은 면역 억제 인자를 분비해서 cytotoxic T셀과 natural killer cell의 기능을 억제하거나 regulatory T셀, Treg를 불러와서 이들 면역세포의 기능을 방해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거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